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정말로 쉽지 않은 그런 일입니다. 일단 그렇게 하려면 둘 중에 한 가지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. 그게 뭐냐면 말씀을 전부 외우거나 아니면 말씀을 계속 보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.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말씀을 지키고 있는지 지키고 있지 않은지 체크를 할 수가 없습니다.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릴 때부터 성경을 외웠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저는 그게 신기하고 대단해 보였죠. 하지만 그들에게는 다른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. 지금이야 저는 계속해서 휴대폰을 보면서 확인하면 되지만 그 사람들에게는 그런 방법이 없었던 겁니다. 하지만 말씀을 전부 다 외운다고, 완벽하게 외운다고 해도 그 말씀이 전부 동시에 항상 생각나는 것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패턴을 만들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몸으로 삶 가운데서 익히려고 했던 거죠. 아침에 일어나면 세수를 하고 밥을 먹고 양치를 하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말씀을 이 정도 하면 지키는 거고 이렇게 하면 지키지 않는 거고 이런 것들을 대충 만들어서 패턴을 만들어서 하나님 없이도 누구나 쉽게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것이 정답이 아니었죠. 정답은 하나님께 항상 묻고 하나님께 항상 귀 기울이고 또 하나님께 항상 도움을 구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는 그 삶 자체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었죠. 이렇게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그 10가지도 안 되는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해 보니까 깨달아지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제일 먼저 깨달아지는 것은 내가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로 많이 불순종했구나 하는 그 사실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지키려고 작정을 하고 이렇게 애를 쓰는 말씀들도 잘 안 지켜지거든요. 그런데 다른 말씀들은 어떻겠어요? 또 두 번째는 정말 내가 그동안 내 힘을 의지하면서 살았구나, 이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한 가지 말씀을 온전히 지키는 것도 정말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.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방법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과 나 사이가 참 그동안 멀었구나, 이것을 알게 되었어요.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다 보니까 계속해서 하나님께 묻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귀 기울이고 또 계속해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야만 됐어요. 그러면서 예전보다 훨씬 더 가까워진 그것을 알게 되었죠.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셨으면 좋겠어요.